자, 우리 온톨로지가스 투자자님들 반갑습니다. 기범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삼일이고요. 자, 온톨로지가스 기범이가 계속적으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자, 갈 수밖에 없는 코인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지속적으로 우상향 나올 건데, 자, 어디서 매도해야 된다? 과거에도 자, 세력들이 계속해서 장난질을 쳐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매물 저항 때 매물 저항 때 맞을 거니까 자, 요때 맞춰서 타점에 대해서 기범이가 일러드렸어요. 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에서 자, 계속해서 기범이가 찍어드리면서 자, 언제예요 우리 투자자님들? 사 일 전에 자, 사월 십팔일 여기 보시면 기범이가 사월 십팔일 날 영상 찍어드리면서 자, 어디서 상승 나온다? 두 번의 하락, 두 번의 자, 세력들의 요렇게 터는 흐름들 나와줬고요. 저점에서 다시 한번 상승을 시킬 것이다. 자, 분석을 좀 해드렸습니다. 요때도. 자, 지난 영상 한번 보고 갈 건데, 자, 지금 기범이가 계속해서 찍어드리는 요러한 코인들, 자, 제가 최근에 찍어드리고 있는 코인들 계속적으로 잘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대부분 지금 상승이 강력하게 나오고 있고, 저는 아무 코인이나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요렇게, 자, 요렇게 세력들이 들어와서 강력하게 흔들기를 한 다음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코인들, 자, 추가적인 상승 나올 코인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플러스 시장까지 같이 읽어드리면서 우리 투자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자, 이렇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기범이가 찍어드리고 기범이가 말씀드리는 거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자, 잘 들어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지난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정확하게 자, 사월 십팔일 날 요 음봉 떨어졌을 때, 음봉 떨어졌을 때 기범이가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세요. 자, 다른 유튜버들처럼 그냥 간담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범이 이미 폭등이 나오기 전에, 폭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 투자자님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요 음봉 캔들 한번 볼게요. 음봉 캔들. 자, 두 번에 걸쳐서 상승분을 다 빼버렸죠. 이제 패턴이 좀 보이세요? 패턴이? 패턴이 보이잖아, 이제는. 어차피 장난질 치는 애들이기 때문에, 장난질 치는 애들이기 때문에 상승시킨 거 반납시키고 다시 상승시켜. 두 번을 이렇게 상승시키면요, 사람이 심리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요 구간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생긴다 말이에요. 이 자리를 이번에는 좀 돌파를 해주겠구나. 돌파를, 돌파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면 여기서 다시 한번 바로 떨어뜨리죠. 바로 떨어뜨리면 또 이 자리에서 뭐가 붙어요? 매수세. 저점이겠지라고 하는 매수세가 생기면 어떻게 된다? 더 뺀다라는 거야. 그러면 또다시 손절 물량. 손절 물량 바꿔서 어떻게 한다? 빼고서 다시 한번. 왜? 지금 여기서 보시면 거래량 누구만 털려나갔어요? 개인만. 이때도 누구만 털려나갔어? 개인만. 세력들은 언제 들어왔어요? 요때.
상승 시의 세력들이 상승 시의 세력들이 들어오잖아요. 상승 시의 세력들이 들어오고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빼고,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빼고, 여기서 다시 저점 잡겠다고 들어온 개미들이 있으면 또 뺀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언제가 저점입니까? 거래량을 봐야죠. 자, 거래량을 통해서 정확한 저점들. 지금도 이 구간에서 보시면, 자, 여기까지 빼고서 다시 저점 잡았어요. 바닥 구간에서. 뭡니까? 자, 저점 구간에서 정확하게 또 털면서 올라왔다는 거예요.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시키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쭉 뺀 다음에, 자, 쭉 뺀 다음에 어떻게 한다? 여기서 또 물량들 받고서 다시 한번 들어올리는 패턴. 이렇게 나갈 거예요. 왜? 현재 구간은요. 자, 투자자님들 보시게 되면, 자, 바닥 구간에서 기본, 기본이나 말씀을 자, 계속적으로 모니터링 좀 했습니다. 자, 요 구간. 돌파, 돌파. 자, 요걸로 보여드릴게요. 자, 돌파, 돌파 나오고 다시 한번 돌파 나오고. 어디 지점이에요, 정확하게? 매물 맞은 구간대가 지금 저항 구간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이란 말이에요, 지금. 자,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요 구간 인위적으로 한번 이탈시키고, 이탈을 시키고 나서 다시 한번 펌핑, 다시 한번 펌핑 시켰을 때 어떻게 한다? 단가 맞춰서. 물린 분들 많이 지금 연락이 오고 계신데, 단가 맞춰서 다시 한번 exit.
자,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죠. 한번 밀고 나서, 자, 어떻게 된다? 자, TradingView 차트를 보시게 되면 기범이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요 구간이에요. 정확하게 뺀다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아래 꼬리 달면서 아래 꼬리 달면서 저가 매수를 통해서 다시 끌어올린다라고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정확하게 맞춰드렸죠. 자, 지금 이러한 종목들 온톨로지 가스뿐만이 아니라 기범이가 같이 연동시켜도 만, 말씀을 드렸던 게 온톨로지예요. 자, 온톨로지 가스 다음에 온톨로지 쪽으로 흐름 간다. 그리고 나서 어디? 네오 쪽으로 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셋 다 지금 공통점이 중국 코인이죠. 중국 코인에 대한 매수세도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온톨로지 가스 일단 우리 투자자님들 보시고 그 다음에 온톨로지, 그 다음에 자, 네오로 이어서 연결된다고 했고요. 네오 전에 지금 강력하게 상승 나올 종목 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우리 투자자님들. 자, 기범이가 요거 좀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수급들이 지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자, 우리가 차트상에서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 차트상에서 어느 정도 안착을 해준 모습이기 때문에 자, 오히려 지금 알트코인들의 기대감들이 다시 한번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다. 알트코인들의 기대감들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자, 온톨로지 다음에 항상 기범이가 말씀드리는 이 세력의 흔들기. 자, 세력의 흔들기가 들어온 종목, 세력의 흔들기가 좀 강력하게 들어와서 자, 요 수급들 지금 일단은 매물을 좀 맞았어요. 맞았는데 요게 온톨로지 쪽으로 갔어요, 지금. 일부. 일부 온톨로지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그 다음에 자, 네오. 네오는 시가총액이 좀 있죠. 시가총액이 좀 있기 때문에 자, 네오보다 조금 가벼우면서 자, 강력하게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자, 기범이가 좀 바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요거는 그냥 무료고요. 우리 투자자님들 무료로 기범이가 자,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왜 드린다라고 했어요? 실력. 자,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맞춰드리면서 지금 올라가는, 올라가는 타점 정확히 맞춰드렸잖아. 빠지고 한번, 자, 빠지고 밀고서 올라갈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정확하게 아래 꼬리 달고, 자, 여기서도 상승 한번 나와줬고요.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와준 상태입니다. 여기서도 정확하게 기범이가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알려드렸어요. 자, 타점만 잘 잡아도 우리가 자, 단타 스윙 얼마든지 지금 수익 낼 수 있는 시장이고, 비트코인의 이러한 흐름들 보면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요, 우리 투자자님들 안착을 한 상태예요. 안착을 한 상태에서 자, 최근에 좀 하락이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 되돌림 흐름 나오는 거, 되돌림 흐름이 나오면서 세력들의 거래량이 좀 붙어주는 종목들 공략을 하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뭐라고요? 자, 종목이라고 한번 주시죠, 우리 투자자님들. 종목, 종목이라고 보내주시게 되면 기범이가 자, 온톨로지 다음에 온톨로지, 온톨로지 다음에 자, 다음에 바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자, 요거 수급이 지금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거 좀 같이 오픈해드리고 수익 좀 강력하게 내드릴게요. 온톨로지가스 놓치신 분들은 반드시 기범이한테 종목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종목이라고 주셔야 돼요. 종목이라고 주시면 제가 다음 종목 바로 오픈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소통방 바로 입장하셔서 자, 종목 바로 받아가세요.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기범이 개인 번호 자, 종목이라고 주셔서 자, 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온톨로지 자, 온톨로지가스 기범이가 말씀드린 대로 상승 나왔는데 오늘은 거래량 줄이면서 다시 조정 구간 들어섰고요. 지금 보시면 지난 시간에도 기범이가 말씀을 드렸죠. 요 구간대. 자, 요 구간대에서는 무조건 매물 맞는다. 무조건 상단 매물 소화하기 위해서 한번 조정 나와줄 겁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 구간이 가장 돌파가 어려운 구간이에요. 과거에도 자, 윗꼬리 계속 달았던 종목이에요. 자, 이 말은 무슨 뜻이에요? 윗꼬리를 이렇게 계속적으로 달아줬다라는 건 세력들이 자, 물량 뺏기를 계속적으로 했다라는 거야. 개인들의 물량을 뺏기 위해서 이러한, 자, 제가 뭐 다른 말로 하면 좀 장난질이다 이렇게 좀 표현을 해드렸어요. 장난질에 가까운 요러한, 자, 요러한 흐름들이 좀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우리가 어느 정도 상승이 나왔을 때는 매도를 반드시 쳐야 되는 종목이다. 단순한 중장기가 아니라 뭐예요? 매도를 좀 쳐야 되는 종목이에요. 매도를 무조건 쳐야 돼. 쳐서 그 다음에 자, 뭐예요? 하락이 나왔을 때는 자, 다른 사람들이 따라 들어갈 때 우리 투자님들께서는 다른 종목으로 이미 공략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요러한 패턴으로 들어가야 되는 종목. 그냥 무작정 들어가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매물 구간대에서는 자, 매도를 한번 해주는, 매도를 해주고 다시 타점을 잡더라도 자, 한 번은 매도가 들어가야 되는 종목이에요. 자, 이 부분 기범이가 자, 소통방에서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도가에 대해서. 자, 반드시 기범이에게 평단가, 자, 평단가를 적어달라고 말씀드렸죠. 평단가 적어주시고, 자, 종목명 온이라고, 자, 앞글자 너무 기니까 온이라고 해서 보내주시게 되면 대응까지 완벽하게 해드린다고 했어요. 자, 저점에서 잡은 사람이기 때문에, 자, 지금은, 자, 기범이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지금 이러한 시장의 상황, 자, 시장의 상황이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비트코인에 대한 불안감이 얼마 전까지도 계속해서 도사리던 시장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오히려 이러한 시장에서는 시가총액이 작고 테마가 살아있고 수급이 살아있는 요거를 집중적으로 봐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수급과 이슈와 테마, 자, 이 부분 시가총액까지. 그래서 가볍고 빠르게 날아갈 수 있는 종목에서 수익을 좀 강력하게 챙기자 라는 취지에서 기범이가 영상을 좀 찍어드렸어요. 온톨로지에 대해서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이슈와 테마가 살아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고, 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에서 보시게 되면, 자, 온톨로지 지속적으로 기범이가, 자, 온톨로지 지속적으로 찍어드렸죠. 자, 삼 일 전에도 찍어드리고 사 일 전에도 찍어드리고 계속, 자, 기범이가 찍어드린 거 두 가지라고 했죠. 일 번 상승 나올 종목, 그리고 이 번은 대응해야 될 종목. 자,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기범이가 좀 영상을 계속적으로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진짜로. 웬만하면 다 날아가잖아요. 지금 온톨로지가스, 온톨로지가스 계속 찍어드리고 이번에도 찍어드려서 매도 타점까지 지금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주세요. 뭐라고요? 자, 종목명 적어주시고, 자, 종목명과 평단가, 그리고 종목이라고 주셨을 때 온톨로지 다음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는 종목. 자, 빠르게 들어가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삼십 퍼센트 정도는 빠르게 챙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계속해서 좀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빠르게 상단의 기범 개인 번호로 자, 문자를 빠르게 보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텐배거 코인입니다. 자, 열 배 이상의 상승을 볼 수 있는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마치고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코인. 자, 기범이가 무려 육 개월 이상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하면서 자, 우리 투자자님들께 이제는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판단을 내리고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요 땡땡땡땡 코인, 다른 거는 몰라도 요거만큼은 반드시 좀 매집을 해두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뭐라고요? 매집. 자, 매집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은, 자, 기범이가 요 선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가 하나도 없더라도, 투자금이 없더라도, 자, 요 종목 진짜로 가는지에 대해서 한번 여부를 지켜보셔라. 자, 투자금이 내가 여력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집을 반드시 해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폭등을 좀 앞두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추세 자체를 완벽하게 전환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고점 구간을 연결을 해봤을 때 이제는 어떠한 구간입니까? 자, turnaround를 마치고 정확하게 요 구간대, 정확하게 라인 구간에서 돌려주는 구간에서 뭐가 나왔다? 매집봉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엄청난 거래량과 거래 대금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거. 자, 기범이가 우리 주주님들께 항상 말씀드리는 매집봉입니다. 자, 엄청난 거래량에도 주가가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건 특정 호가를 누군가가 잡고서 위아래로 흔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가격을 누군가가 잡고 있기 때문에 위로도 가지 않고 아래로도 가지 않는 이러한 매집봉이 뜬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무려 이러한 거래 대금이 지금 비트코인의 상승 초창기와 거의 맞먹을 정도의 이 거대한 세력들이 매집을 완료를 했다라는 것이고요. 자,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바닥 구간에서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뭐가 세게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 자체가 수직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매집의 기간이 길면 길수록 상승 자체가 파동이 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기간 조정을 마치고 나서 바닥권에서 매물들을 소화를 완료를 했고요. 그동안의 하락을 맞으면서 수많은 손절 물량들을 받아서, 자, 요 구간에서 손절 물량들을 받고 지속적으로 요 구간에서 한 번 더 손절 물량들을 소화를 시킨 다음에 이제는 요러한 바닥 구간의 매물들을 돌파하기 위해서, 자, 이 구간을 탈피하기 위해서 전고점 돌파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전고점 돌파가 나오게 되면 어떻게 된다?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요러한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자, 이 구간에서 놓치게 되면 이 모든 상승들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넘어가는 상승을 먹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범이가 지금 상황이 상당히 긴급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반드시 매집을 해놔야 되고, 매집이 끝났을 때, 요러한 구간대에서 매집이 끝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 말씀드린 구간은 언제예요? 전고점을 돌파시켰을 때, 이제부터는 자, 세력들이 세력들이 이 종목을 들어올리겠다, 이 코인을 들어올리겠다라는 요러한 시그널을 줬을 때 우리 투자자님들께서 반드시 매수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요러한 타점들을 잡아놨기 때문에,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 자, 기범이 개인 번호로, 자, 반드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진짜로 가는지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진짜로 이놈이 실력이 있는 놈인지 없는 놈인지, 자, 코인을 볼 줄 아는 놈인지 아닌 놈인지를 우리 주주님들께서 반드시 투자자님들께서 확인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런 코인들을 기범이가 왜 우리 투자자님들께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 정확하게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실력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러한 코인들 말씀을 드린다라고 했고요. 반드시 받아가셔서, 자, 자금이 있다. 내가 백만 원의 자금이라도, 백만 원의 자금이라도 일부분이라도 태워서 자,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좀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요 땡땡땡땡 기본이가 오픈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 자, 빠르게 보내주시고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요 구간대, 자, 요 구간대 가장 많은 매물들이 쌓여 있었, 있었던 구간대를 자, 돌파하기 위한, 정확하게 세력들이 요 자리를 돌파하기 위한 흐름들이 나와줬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매수 타이밍입니다. 자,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 나왔기 때문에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기범이가 전부 다 좀 담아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상단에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자, 요러한 타점들까지 전부 다 받아가시고요. 추가적으로 자, 물려있는 종목이라든지 내가 정말 분석이 필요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자, 종목명, 종목명을 적어주셔서 반드시 좀 분석을 받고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명 적어주시고요. 추가적으로 요 땡땡땡땡 코인 모든 분들 반드시 받아가셔서 요 상승, 이번에 오는 대세 상승, 비트코인에 이어서 자, 추가적인 수급들이 지속적으로 쏠려오고 있습니다. 자, 쏠려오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올라와 있는 코인들, 이미 바닥 구간에서 다섯 배, 열 배 올라와 있는 코인들이 아니라 이제 상승을 앞두고 있는 상승 초기 국면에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잡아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야 큰 수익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반드시 기범이 개인 번호 공일공 칠육구육 이칠일오 번으로 매집이라고 보내셔서 요 코인, 자, 요 코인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